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공공정책과 행정의 나침반. 우리는 한국공공관리연구원입니다. 한국공공관리연구원은 정부와 공공기관, 공공부문의 정책과 관리적 현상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연구합니다. 다양한 학문이 융합되는 학제적이고 융복합적인 접근을 통해 실효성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공공의 목적을 더 효과적으로 실현합니다. 우리는 해당 목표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연구기관입니다. 또한 원가, 민간위탁, 공공정책, 조사, 혁신, 이에스지, 지방의회 등 공공성과 직결된 핵심 분야를 중심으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대, 우리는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공공의 가치를 지키는 연구를 이어갑니다. 한국공공관리연구원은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공공의 가치를 만들고 모두가 행복한 민간위탁 공공서비스 실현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선도적인 연구기관, 한국공공관리연구원입니다.